와, 보스. 잠깐만. 자, 성기사의 게틀링. 근데 역시 게틀링이 좋긴 해. 애들이 막 순삭당하니까. 마나 무한 공급이다 이거더라. 어허. 유튜브에 올라가야죠. 열어. 들어와. 들어와. 마력 조각. 둥근 방법. 아, 이거 심지어 마나도 달아. 이거 개쓰레기인데. 성기사가 무조건 좋죠. 어? 산탄 효과. 다른 것보다 무조건 들고 가야 되는 거. 산탄 효과 가져가지고. 조금만 때려도 애들이 다 순삭당해버려. 나도 개인적으로 화염기관총이 훨씬 낫다고 생각해. 근데 데미지는 이제 화염기관총이 나은 것 같은데, 이제 재미는 게틀링이 훨씬 낫다. 이렇게 풀어가지고. 아, 데미지도 확실히 게틀링이 더 좋은 것 같은데? 마나가 좀 약간 관리가 안 되는 거 빼고는 게틀링이 좋은 것 같아. 게틀링이랑, 번개지팡이랑 마나 조각상, 번개지팡이 나이트 주먹 조합 된다고? 아까 했어요. 맨 처음에 했어. 좋던데? 소울나이트 다음에 무슨 게임 할 거냐고? 일단은 끝나고 나서 말해드리도록 할게요. 관통! 관통 좋아. 써주고 요렇게. 죽어 죽어. 다 죽어. 역시. 근데 보스전에 마나 다 썼는데 보스가 안 죽고 마나 다 써버릴까봐 그게 불안해. 게틀링은 항상 그런 걸 생각해둬야 돼.
레이저검 골드는 레이저검 3개 조합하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고 스킬 써주고. Gatling 하니까 역시 이번에도 애들이 막 살살 녹아버리네. 이렇게 녹여버리고요. 여기서 광전사 조각상 나오면 딱인데. 버프다. 방어력 증가. 방어력 증가 완전 사기죠. 방어력 증가 완전 사기지. 들어와. 와, 보스. 잠깐만. 미친. 애들 그냥 순삭돼 버리는데? 자, 최대 체력 갑시다. 다음 층으로 바로 올라가지고. 보스가 그냥 녹아버려. 근데 차는 것도 그냥 확 차버리네. 자, 이렇게 녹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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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주고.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좀 mana가 좀 부족해질 것 같은데?
열혈푸딩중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녹여주고.
안녕하세요 전척님 파멸 주식회사 얻었어요.
아, 열혈 푸딩님. 아, 이 열혈 주식회사 주웠다, 아, 얻었다고? 아, 그거 얻기 힘든데. 그거 얻었네. 컨트롤이 좀 좋군요. 컨트롤이 좀 좋나봐. 나도 아직 못 얻었는데. 처음에 얻었는데 저장 안하고 불러와가지고 없어졌어. 야, 나 마나 없다. 내가 고려하던 그 상황이 터지고 말았어. mana가 없어. 콤보 필요 없고. 화염 면역. 아, 체력 물약 극혐이네. 화염 면역. 화염 면역 좋으니까 어쩔 수 없고 가져갑시다.
조금씩 조금씩 간헐적으로 쏴줘야 된단 말이지. 아, 확실히 방어력이 올랐어. 1밖에 안 달아. 좋고요. 마나 하나하나 다 놓치지 않을 거야. 아, 여기서 왜 마나 물약이 안 나오냐고. 보통 여기서 물약 하나 정도 나오는데. 한 발씩 한 발씩 쏴야 돼. 한 발씩. 한 발에 그래도 한 10씩 따는데? 미쳤어. 데미지 세네요. 성전사 조각상? 나쁘지 않고. 총알 많이 쏘는 놈 살려두고 방패로 마나 받으라고? 아, 그것도 나쁘지 않다. 하지만 마나 꽉 찼죠? 바로 꽉 차버리기. 여기서는 마나 물약이 생각보다 잘 나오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성전사 그만, 조각상 그만 나와. 광전사 조각상 나오라고! 게틀링건에 마나 광전사 조각상 달면은 그냥 막 그냥 장난 아니죠. 애들 그냥 다 순삭돼 버리지. 자, 두 번째 보스인가. 대왕 흑기사. 자, 스킬 써주고요. 얘는 이렇게 안 죽냐? 기다렸다가 봐줬다가 잡아줬다 잡아줘. 철광석 2개 좋고요. 치명타 확률. 바운싱 레일건이랑 번개 지팡이 합치면 신무기 나온다. 그만 도배해라. 그만 도배해라. 도배 너무 자주 하면 그냥 다 그냥 보내버립니다. 화염 저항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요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아, 이거 분해 용광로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분해해야 이제 철광석이 나오는데.
자, 스킬 써주고 이렇게 때려주면 된다. 아, 확실히 방어력 올라가니까 약간 단단해졌어. 확실히 아기 드래곤 형제가 좀 빡시긴 해. 아기 드래곤 형제만 안 나오면 좋긴 한데. 하지만 지금은 뭘 나와도 돼. 다 잡을 수 있어. 이 게틀링과 함께라면. 게틀링 안 하고 화염검을 보내야겠지. 아씨, 마나가 또 다시 부족해지고 있어. 근데 화염검도 마나 좀 많이 먹거든? 조금 불안한? 마나 물약 개꿀. 가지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주고요. 마나를 너무 막 쓰기가 좀 약간 애매해서 이렇게 아껴 쓰고 있는데도 괜찮아. 이렇게 좋고요. 오, 애들이 미사일을 때려줘야 내가 마나가 차는데 애들이 안 때리니까 마나가 안 차네. 얘 그만 나와. 왜 이렇게 자주 나오는 거야? 스킬 써주고 좋고요. 상점 마나 물약 먹어주고. 환각도 파네. 아, 근데 돈이 없다. 자, 가지고요. 스킬 써주고 마나 싹 다 긁어 모아. 싹 다 긁어 모아 마나. 아, 스킬 쿨 타임이 좀 느려가지고 답답하다. 자, 위로 가지고. 아, 저리 가. 이렇게 써주고요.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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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마나 약간 100에서 약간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
조금 불안한데? 마나가 좀 부족해가지고. 아, 아기 드래곤 형제 나와버렸어. 이렇게 써주고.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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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뭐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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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고래, 고래. 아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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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스킬 써주고. 오케이! 간단하게 잡아버렸죠? 얘 한 명 어디 갔냐? 한 마리 어디 갔어? 어디서 죽었어? 여기서 다 죽어버렸네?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게 깨버렸는데? 역시 하드 모드랑 아닌 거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 하드 모드는 확실히 너무 어려워. 자, 게틀링 13분밖에 안 걸리네. 그리고 확실히 성기사로 해야 마나 걱정이 없다. 자, 여기까지.